예수를 믿으면서 항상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만 하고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이렇게 승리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멋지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이런 간증만 하고 예수를 믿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나름대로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참 애를 많이 쓰는 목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전히 제 입술의 고백과 내 마음에 담겨진 생각들은 잘했습니다. 해냈습니다. 드디어 제가 점점 주님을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고백보다는 주님 죄송합니다. 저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베드로처럼 좀 도와주세요. 이런 고백들을 훨씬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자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깨닫습니다. 사실 오늘 설교는 제가 삼일절을 맞아서 아침에 갑자기 제 마음속에 그런 장면들이 막 떠올랐어요. 제가 삼일절을 직접 경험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는 영상은 드라마라든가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보았던 그런 장면들만 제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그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주권을 회복하기 위해서 달리고 외쳤던 그 발자국들과 함성을 제가 마음속에서 너무 크게 들렸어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오는 동안 민주주의를 사수하기 위해서 또 여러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들을 극복해내기 위해서 수고했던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희생을 제가 이렇게 묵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설교는 제목처럼 나라를 위한 우리의 성도의 태도, 이 나라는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도 포함되어지겠지만 또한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나누고 싶었습니다.
묵상하면서 저 스스로에 대한 반성도 참 많았어요. 마치 정말 지금 내가 이천이십사 년도를 살면서 이 나라에다가 숟가락하고 젓가락만 턱 얹어서 밥 얻어먹는 듯한 느낌이 제게 참 많이 들었었거든요. 내 나이 또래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민주주의를 위해서 또 이 나라의 번영과 정말 조금 더 나은 사람 살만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이들이 희생했는데 저는 그것을 위해서는 한 게 하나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clears throat> 내가 무엇을 하고 있나, 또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설교 준비를 이렇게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아침에 하나님께 주님, 나 좀 도와주세요. 이런 마음이 제게 너무 가득 차 있어서 그냥 오늘은 제가 하나님을 향한 제 마음을 함께 나누면서 이것이 저의 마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일 수도 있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 모두에게 좀 잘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늘 서 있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럼에도 역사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생각하고 혹시 저처럼 주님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더 주님을 찾으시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베드로처럼 물 위를 걷고 있다 할지라도 혹 언젠가 큰 파도를 보고 물속으로 빠져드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을 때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도 주님을 찾으셔서 잘했다 칭찬하시는 주님만 여러분들이 누리며 사시는 것이 아니라 잘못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안아주시는 주님도 체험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어제 오전 정도까지만 해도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고 또 몸의 컨디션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모든 게 다 잘 평상시처럼 이렇게 잘 유지되고 있었는데 오후에 갑자기 어떤 생각이 딱 제 마음속에 비수처럼 꽂히면서 와, 내가 너무 부족한 인간이구나라는 것에 갑자기 제가 함몰됐어요.
누가 나에게 뭐라고 말한 것도 아니고 어떤 특별한 상황이 생긴 것도 아닌데 제 마음속에 신용아, 너는 부족해. 너는 이거밖에 안 돼. 그런 마음이 딱 제 마음을 놓고 했는데 제가 아마 제 양심이 그랬던 것 같아요. 제 마음을 활짝 열어줬어요. 그쵸. 저도 양심 있는 인간인데 누가 저에게 너 부족해라고 얘기했을 때 아니야 이렇게 제가 말할 수 없단 말이죠. 근데 제가 저에게 말하는 거예요. 신용아, 너는 부족해. 오, 제가 이거를 걷어찰 수가 없더라고요. 난 아니야 이렇게 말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을 활짝 열고 나는 부족하다라는 이 단어를 제 마음에 새겼어요. 그 순간부터 막 다운되는 거예요. 마음이 막 무너내려요. 뭘 해도 재미가 없고 뭘 먹어도 맛이 없고 뭘 봐도 막 이렇게 샘솟지 않아요. 제가 잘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계속 이렇게 좀 우울하게 있었어요. 지혁이가 저에게 목욕 가자 그러더라. 그래, 목욕이라도 가보자. 둘이서 목욕탕을 갔어요. 보통은 제가 지혁이랑 찬물에서 많이 놀아주거든요. 어제는 계속 잤어요. 뭐 끝나고 나오는데 지혁이가 묻더라고. 왜 이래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좀 힘드네. 그랬더니 자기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대요. 우리 아빠 힘나게 해달라고. 그게 조금 좋아질 듯 했는데 또, 아. 그래서 제가 열심히 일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도 마음이 회복되지 않아요. 그래서 어제는 오랜만에 제 아내한테 전화해서 우리 저녁 때 뭐 간식이라도 먹을까? 그래서 지혁이랑 셋이서 뭘 먹고, 그리고 안 되겠다. 우리 어디 쇼핑이라도 가보자. 그래갖고 큰 상점에 쇼핑도 가고 뭐 이렇게 다 해봤는데 제 마음이 일어나지질 않는 거예요. 내일 주일인데 어제 셋이서 손잡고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힘주세요. 근데도 마음이 일어서지질 않아요. 이상하죠? 아내가 한마디 해요. 와, 당신 은혜 빠지면 큰일 나겠다.
우리 집이 전부 다, 다 암울해. 예. 당신이 그냥 기운이 없이 이렇게 툭 처져 있으니까 나도 힘들고 저기도 어쩔 줄 몰라 하고, 미안해, 나 먼저 잘게. 그리고 불 끄고 잤어요. 밤새 꿈을 꿨어요. 제가 어느 집회에 강사로 초청을 받았는데 가서 딱 보니까 제 복장이 영 막 넥타이도 안 갖고 왔고 바지는 잠옷을 입은 것 같고, 그래서 또 얼른 옷을 준비했어. 옷을 입고 있는데 예배 시간이 다 됐는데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근데 누가 막 헐레벌떡 쫓아와갖고 목사님 여기 계시면 어떡하냐고. 저희 본당은 이 층이라고. 아마 제가 큰 교회 청빙을 받았었나 봐요. 또 막 쫓아가서 설교를 딱 하는 막 그런 꿈을 꾼 거예요. 아마 제 심리적인 상태가 내일 주일인데 이거 어떡하지? 말씀 묵상을 주님이 나, 나에게 다 주셨는데 설교할 건 내 마음에 다 자리가 잡혀져 있는데 중요한 것은 내용이 아니라 저잖아요. 제가 하나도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꿈을 꾼 것 같아요. 어떻게 해서라도 좀 회복해 보려고 막 힘을 냅니다. 아침에 차량 운행 가면서 찬양을 듣고, 그래서 조금 조금 회복이 될라 그래요. 조금 마치 참 겨울 지나고 봄이 되면 싹이 요만큼 나는 것처럼 또 권사님을 뵈니까 마음이 좀 많이 힘이 되고, 아 그래, 내가 오늘도 주님과 함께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힘을 내야지, 힘이 막 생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늘은 특별히 집에 가서 제 아내와 지혁이도 제가 차량 운행을 해서 왔어요. 왜냐면 일찍 왔거든요. 차를 탔는데 지혁이가 한마디 합니다. 아빠 힘내세요. 제가 또 기도했어요. 아빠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다 도우실 거야. 예수님이 다 함께 하실 거야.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 어, 제 마음이 막 좀 이렇게 살아나요. 살아나서 아 그래 예배 드리지. 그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하나님께서 우리 권사님을 통해서 또 지혁이를 통해서 또 아침에 만나보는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면서 힘이 막 생겨요. 그래서 이제 또 앉아서 막 설교하는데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 주방에 가스가 안 된다는 거야. 한 번에 다 무너지는 거야. 올라왔어요. 진짜 안 돼. 장로님 밑에서 발 동동 구르시고 제가 어제 하긴 했거든요.
요맘때쯤 되면 가스가 좀 간당간당 할 때야. 그래서 제가 확인을 했어요. 어제 다 들어봤어요. 무게가 무거워. 그 정도면 있는 거야. 그리고 올라와서 가스도 켜봤어. 불이 활활 타오르는데 그게 마지막 불꽃이었던 거야. 조금 더 틀어놨어야 되는데. 그래갖고 가스가 다 안 돼요. 여러분 오늘 혹시 점심이 어, 좀 덜 익거나 설 익으면 다 저 때문이에요. 음. 맛있게 드셔주세요. 딴 때보다 더 맛있게 드셔주세요. 여러분들의 은혜를 점검하겠습니다. 어, 막, 어, 이게 다 내 잘못이잖아요. 다 목사 잘못이잖아. 매일 빈둥빈둥 놀면서 가스 점검도 안 하고, 아니 어제 했는데 너무 마음이 또 힘들어졌어. 겨우 세웠는데, 겨우 일으켰는데 확 주저앉는 거예요. 어떡하지? 오후 예배 드리지 말고 밥도 먹지 말고 그럴까? 근데 제 아내가, 또 제 아내는 순발력이 있잖아요. 가서 불 따라 사오자고. 또 두 개를 사갖고 왔어. 와서 이제 불을 붙이는데 이 화력이 온갖 마음에 이제 걱정이 아니라 죄송함이 막 내 마음속에. 아이고, 구목사야, 네가 그러고도 무슨 성도를 사랑한다고. 앉았는데 예배 드릴 용기가 안 생기는 거야. 목사인데 뭐 제 성격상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여러분 그냥 오늘 점심은 대충 드시죠. 그리고 예배 딱 멋있게 딱 드리고 싶은데 제 마음이 안 일어나져요, 여러분. 그래서 예배를 딱 앉았는데, 하나님, 나 도저히 이 마음으로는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내가 나를 인정할 수 없는 이 마음으로는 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을 내가 전할 수 없습니다. 느헤미야 얘기를 제가 할 수 없어요, 하나님. 내가 죽겠는데 무슨 나라를 위한 성도의 태도를 난 말할 수 없다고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그랬을 때 성경에도 누군가 예수님께 살려달라고 외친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냥 베드로가 외쳤던 이 말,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 구원이라는 말은 주님 나를 죄에서 좀 건져주세요, 나를 천국 가게 해주세요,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에 나오는 구원이라는 단어는 상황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이해해야 돼요. 아픈 사람이 나를 구원해달라고 말할 때는 나를 좀 고쳐주세요라는 얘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베드로가 주님 나를 구원하소서라는 말은 나를 좀 건져내 주세요. 내가 지금 물에 빠져 죽을 것 같습니다. 이런 고백이거든요. 오늘 제가 그 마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고 지금 이 말씀을 전하면서 감사한 것은 주님이 제 손을 잡아주셨고 저를 끌어내 주셨어요. 이왕이면 우리의 인생이 언제나 베드로처럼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나다! 지금 물 위를 걸어온 존재가 나야 라고 말했을 때 사람들은 그냥 아 그냥 예수인가 보다, 우리 선생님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끝나지만 베드로는 그렇게 끝나지 않아요. 진짜 당신이 주님이세요? 그러면 나도 오라고 해보세요. 주님이 와! 라고 얘기할 때 베드로가 일말의 의심도 없이 배에서 뛰어내리잖아요. 그리고 걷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주님께서 이게 말씀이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거야 라고 말했을 때 그 말씀 붙잡고 자유를 맛보고, 너희들의 삶이 어렵고 힘들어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구해 라고 말했을 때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마음을 지켜주는 것을 체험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시니 말씀 붙잡고 나의 무거운 짐을 가지고 주님께 가서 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짐을 짊어지고 십자가를 메고 앞으로 전진하는 그런 신앙생활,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몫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그렇게 살아야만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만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다른 열한 명과 다르게 손을 들었어요. 주님, 나도 걷게 해주세요. 주님이 그래 와 라고 얘기할 때 다른 사람들은 직접 묻지는 않았어도 그럼 나도 한번 뛰어들어 볼까? 그런 마음을 가질 만도 한데 아무도 시도하지 않을 때 베드로는 과감하게 뱃머리를 잡고 뛰어내린단 말이죠. 얼마나 멋져요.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 내가 예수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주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지만 나는 예수가 아니잖아요. 주님이 나에게 뛰어내리라고 말하지만 나는 예수가 아니잖아요. 나는 신이 아니에요. 나는 전능하지 않아요. 나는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한 죄인일 뿐이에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물 위를 걸어오는 예수를 보고 유령인가 하여 두려워했던 사람이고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 풍랑 때문에 죽을까봐 걱정하면서 노졌던 사람이었어요. 그가 베드로란 말이죠. 근데 주님이 뛰어내리라고 말할 때 베드로가 뛰어내리잖아요. 이거는 놀라운 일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염려를 버리는 거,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왜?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 그것도 대단한 일이에요. 아직 응답되지 않은 상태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대하고 기다리는 거잖아요. 대단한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어떤 말씀에 순종하고 계십니까? 이것은 절대 인간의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사단의 유혹을 이기셨습니까? 여러분들 마음에서 움틀거리는 죄를 짓밟고 오히려 승리하셨습니까? 찬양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십니까? 이거는 우연히 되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고요. 나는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감당하고 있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마땅히 그렇게 살아야만 되는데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잖아요. 이제는 예수님을 바라보던 것과 예수님께 질문하던 것과 예수님을 향하여 뛰어내린 것과는 전혀 다른 상태로 그가 있는 거예요. 왜? 이제는 인간은 경험할 수 없고 인간은 체험할 수 없는 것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물 위를 걷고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베드로가 유령인가 걱정할 때 물 위를 물속으로 빠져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십니까? 의심할 때 물속에 빠져드는 게 아니라 그가 믿음을 갖고 물 위를 걸을 때 빠졌다는 게 한편으로는 되게 위로가 돼요.
아, 너무 위로가 돼. 지금 물 위를 걷고 있는 베드로는 대단한 상태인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말로 하면 거의 성령이 충만한 상태인 거예요. 예. 풍랑에서 막 노졌던 때, 그때와 믿음의 상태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상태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유령인가 보다 막 두려워하고 떨 때랑도 비교할 수 없는, 이미 물 위를 뛰어내려서 물 위를 걷고 있는 베드로의 상태는 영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최고의 상태예요. 근데 중요한 건 그때 그 베드로가 큰 파도를 보고 의심하고 물속으로 빠져들었다는 거죠. 가장 좋은 그림은 끝까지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을 손을 붙잡고 마치 결혼식장에 남녀가 들어오듯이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물 위를 마주다 걸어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물 위로 올려주고 배 위로 올려주고 베드로가 예수님 손을 당겨서 배 위로 올라오는 것이 가장 좋은 그림이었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그 그림을 완성하지 못하고 물속으로 빠져듭니다. 저예요. 어쩌면 여러분들의 일상에서 여러분들의 모습이 이럴 수 있어요. 기도로 시작하고 믿음으로 시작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고 콧노래로 찬송을 부르고 정말 누가 봐도 은혜가 충만하고 누가 봐도 성도고 누가 봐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모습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진짜 예수님은 아니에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다고 해서 예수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걸은 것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지켰다고 해서 하나님이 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가 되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처럼 은혜가 있을 뿐이에요. 우리는 그저 연약한 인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외쳐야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주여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오늘 아침에 저는 계속 외쳤어요. 계속 외쳤어요. 주님, 좀 살려주세요. 제가 만약에 오늘 목사가 아니었으면 저는 오늘 예배드리지 않고 집으로 돌아갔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마음으로는 예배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다른 누구가 아니라 내가 너무 싫으니까, 내가 너무 바보 같고 내가 너무 싫어서 도저히 예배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근데 제가 목사잖아요.
그래서 저는 주님께 계속 외쳤어요. 주님이 나를 살려주셔야, 주님이 나를 건져주셔야 제가 오늘 예배도 드릴 수 있고 성도들에게 말씀을 나눌 수 있습니다. 강대상에 올라와서도 저는 계속 기도했어요. 장로님 기도할 때도 계속 기도했어요. 특히 장로님께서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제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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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기도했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면서 제 마음속에 베드로를 살리신 주님, 저 좀 살려주세요. 그리고 저는 설교가 시작되어지면서 주님이 제 손을 잡고 건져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았던 사람처럼 남긴 사람을 칭찬하는 걸 기뻐하세요. 그렇지만 주님은 그렇게 칭찬하는 일에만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라 잘못하고 실수하고 엉터리 같은 자들이 잘못했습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말할 때도 기쁨으로 도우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탕자가 돌아왔을 때 그 아버지가 계산부터 하지 않잖아요. 내가 너 용서해 주는데 얼마, 얼마 잃어버리고 왔니? 이렇게 묻지 않으시잖아요. 아들을 본 순간 기뻐해요. 입을 맞추고 반지를 끼우고 목욕을 시키고, 그게 하나님이시거든요. 여러분, 부족함이 느껴질 때 저처럼 오래 그 어둠 속에서 빠져있지 마시고 빨리 주님 나 좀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넌 물 좀 더 먹어야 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래, 너 왜 의심했니? 올라와 꺼내주시듯이 오늘 그 목사가 어제 주님을 찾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그냥 컨디션 문제인 줄로 알고 내 기분 탓인 줄로 알고 어떻게 해서 내 기분을 한번 바꿔보려고 막 그랬을 때 발버둥 치면 칠수록 제 양심은 더 나에게 너는 안 되라고 말하고, 조금 회복될 만하니까 또 무슨 일이 턱 터지니까 그냥 퍽 주저앉아 버리고.
그럼요. 그럼에도 주님은 언제나 손 닿을 만한 곳에, 언제나 주님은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그곳에 주님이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저처럼 베드로처럼 빠지는 순간들이 있을 때 주님 찾으시고 주님 손잡고 일어나셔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족한 나를, 연약한 나를, 실수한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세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